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팔월 십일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텀 비스타 동원 이 점 팔억 뚝. 어, 제목에 약간 자극적인 내용이 있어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많은 내용을 준비하면서 좀 많이 알려드려야지 해도 많은 분들이 시청을 안 해주시는 관계로 조금 자극적인 제목을 해놓으면 그래도 좀 시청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자기에게 필요한 정보도 하나둘 얻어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부산 아파트 얼마나 안 팔리는지, 분양권 아파트 직거래 비율 어제 보다가 한번 놀랐는데 제가 자료 오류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직거래를 많이 한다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큰 폭으로 감소. 요, 요 폭이요, 하루에 한 천 건 정도 돼요. 오늘 목요일 감소하는 날인데 천 건이나 감소를 한다. 이 말인즉슨 네이버에 등록된 매물이 자동으로 소멸되었다. 거래가 되어서 천 건 아니잖아요. 일 거래 건수 한 오십 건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오십 개의 매물만 줄어들면 되는데 천 개의 매물이 줄어든다. 그만큼 악성 매물들이 많이 적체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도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직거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보니까 이렇게 많아요. 세 개는 중개거래, 한 개는 직거래. 이만큼 직거래 비율이 높더라는 거죠. 물론 제가 여기에서 중개거래에서 직거래를 나눠서 좀 더 숫자가 비율이 높게 나올 수는 있어요. 사실 요 두 개를 더해서 나눠야지 정확한 직거래 비율이 나올 텐데 어, 요렇게 우선은 해봤어요. 아무튼 이 비율이 점점 높아지더라. 상상을 초월할 정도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그만큼 안 팔리면 일단 야 주변 지인한테 요, 요거 싸니까 요거 사봐라. 아하, 요런 식으로 나오더라는 거죠. 분양권은 보면 더 기절합니다. 거의 두 개가 중개거래, 한 개가 직거래일 정도로 사월 달에 굉장했어요. 왜? 이때 어 뭐 자녀에게 뭐 증여를, 증여성 매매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나중에 가격이 더 오를 걸 생각하면 야, 이번 정권 들어가지고 어, 새로운 정권에서 분명히 집값 올릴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팔월 달 들어서 물건이 안 팔리니까 이제 또 직거래 비율이 또 높아지고 있어요. 이거 좀 비상식적이거든요. 타 광역시에는 이 정도까지 직거래 비율이 높지 않은데 높아요. 어, 대구에 있는 모 사례를 보니까요, 이런 사례가 있어요. 어, 분양권 가격이 프리미엄이 막 일억, 이억 붙었을 때 나중에 야, 이거 세금도 부담스럽고 막 이렇게 생각되니까 자녀에게 약간 증여성 매매를 이렇게 해서 넘겨줬어요. 자녀에게 증여를 했는 것 같아요. 어, 프리미엄이 한 이억 정도 붙은 상태에서 증여를 했는데 <clears throat> 시간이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웬걸 프리미엄이 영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 자녀는 나중에 이거 입주하려고 보니까 야, 잔금 칠 돈이 없는 거예요. 야, 그 부담을, 야, 이거 좋을 때는, 야, 좋다고 줬는데, 이거 알고 보니까 이게 좋은 게 아니더라. 시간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거래대금 보시면은 한창 많을 때는 요거 잘 안 보여드린 자료인데, 한창 많을 때는 사조 사천억. 야, 두 달 합쳐가지고 거의 구조. 어, 두 달 동안 이천이십 년 십, 시월, 십일월 두 달 동안은 거의 구조 가까운, 어, 거래대금이 형성되었어요. 근데 올해 다 합쳐봐도 이거 그만큼 되지도 않아요.
삼 조? 삼 조 조금 넘어가려나? 최근 요 유월달 거래 마무리되었는 거 보시면요. 사천팔백억. 거래 규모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다. 거래량보다 거래 규모는 더 크게 줄어들었, 줄어들었다. 이 장난, 시장 분위기가 장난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괜찮아. 예전부터 야, 나 다섯 채 가지고 있는데 부동산은 늘 우상향이었어. 이거 다섯 채를 이거 동시에 두드려 맞으면은 이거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로기 상태로 빠질 수도 있어요. 전세 물량 소폭 감소, 전세 물량 오름폭 훼손되지 않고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월세 물량도 마찬가지로 소폭 감소하면서 오름폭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 임대 물량 만 구천 건, 만 구천 건. 정말 연초에 만 사천 건에서 지금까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물량이 아주 가파르게 늘어났어요. 한창 적을 때는 이거 칠천오백 건도 안 되는 그런 수준. 음, 그때보다 비하면 임대인들 어려움 예상됩니다. 나중에 구별로도 얼마나 많은 임대 물량이 나와 있고 실제 그 중에서 소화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수치인지도 한번 파악해 볼게요. 오늘 거래량 오십이 건 신고되었고요. 가격 상단 부분 센텀비스타 동원 이 점 팔억 떨어졌는 거 요거 한번 제목을 한번 붙여봤어요. 비율로 따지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나요? 이십 밖에? 뭐 그렇게 하기 좀 애매하고요. 이천이십이 년식 아파트 세금 문제도 있을 텐데 매도하더라는 거죠. 어, 과거에는 이런 현상 부산 분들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최소한 이 년은 버티고 매도를 할 건데 이 년 안 지난 물건들도 야 세금 야, 떨어지는 것보다 차라리 세금 내는 게 나아, 이렇게 판단하는 사례들도 생겨나더라는 거죠. 베스티움 가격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대림파크빌 아유 대형평형이구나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그럼 이게 올랐는 게 올랐는 건지는 어, 개별적으로 필요하신 분은 확인해 보시도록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인데 매매를 하더라. 과거에는 이런 매매 안 했잖아요. 자, 그 다음 한 십 퍼센트 정도 쭉 하락하는 모습들 보여주고요. 그 다음 이 삼환 아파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보합 정도 수준의 거래와 사억 호롱하늘채 이십 퍼센트 정도, 연산 엘지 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백양산 동문 굿모닝힐 가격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 한일 유엔아이 이십 퍼센트 정도. 아, 이십이라는 숫자가 거의 자리를 잡은 듯한 그런 느낌. 사억 호롱하늘채 이십 정도. 나머지 어, 이거, 이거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식 아파트들이 세금 내고라도 거래를 하더라는 거죠. 한신타워 가격 십 퍼센트 정도, 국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끊임없이 하락하는 거래. 오히려 이 싼 아파트들 있잖아요. 이 싼 아파트들이 가격이 덜 떨어지는 이런 현상도 생각보다 나타나요. 위에 고가격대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하는 게 많은데 덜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더라. 정보 격차, 예, 생활이 더 바쁘다 보면 이 부동산 흐름을 못 볼 수 있는데, 야, 주변에 집 살려고 하는데 소득은 많지 않고 자산도 크지 않았는데, 야, 그래도 이번 기회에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무조건 그래도 어디서 주워들은 말은 있어가지고 부동산은 무조건 우상향이야 그러면서 어, 비싼 값에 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제 영상을 한번 좀 한번 좀 봐라, 한번 좀 보라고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건당 거래대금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니까 이 거래량 자체는 어, 십분의 일, 거래량도 십분의 일, 거래대금도 거의 십분의 일, 어, 거래대금 시장 규모가 굉장히 많이 위축되고 있고 그나마 삼억 미만 거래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예, 비싼 거는 거래 안 하고 싼 것만. 이렇게 팔기 위한 것이냐 사기 위한 것이냐의 고민은 필요해 보이지만 그동안, 그동안 다주택자나 법인들이 가지고 있던 물건들 생각보다 어, 정리의 골머리를 앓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비싼 값에 덥석덥석 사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시장은 돌아가는 거가 봅니다. 전부 다 뺀질뺀질 막, 어, 다 똑똑한 척하고 있었다면 아마 거래는 지금보다 더 위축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똑똑한 사람들은 똑똑하고 돈 많고 이런 사람들, 똑똑하고 돈 많고는 관계는 없지 싶은데 아무튼 돈 많은 사람들은 안 사더라는 거죠. 시장 분위기를 더 빨리 감지하는 것 같습니다. 자, 분양권, 그, 제가 공식처럼 이야기하는 거인데요. 분양권 가격이 고점 대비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들 보시면요. 분양권 가격이 떨어지면 주위 아파트 가격들도 같이 떨어지는 현상. 그 부분, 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 거래량 많지 않은 가운데 신고가 비율은 십 퍼센트 이하를 유지하고 있고요. 거래량 유월달 들어서 거래량이 많이 줄어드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간혹 가다가 좀 날짜 다른 것도 섞여들긴 하지만 간혹 가다가 신고가, 어, 그래도 이 와중에도 또 신고가로 계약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전 제가 전세가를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전세 거래량 이런 것도 가격도 좀 특수한 형태의 거래들도 생각보다 좀 있거든요. 아까 뭐 힐스테이 이진 베이시티 아파트 이런 경우에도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막 이렇게 나오면은 어, 야, 이거 세금 내고 팔, 일단 팔고 싶다. 내가 비싼 전세로 살아줄게. 내가 비싼 전세로 살아줄게. 그 대신 네가 집 사라. 어, 이렇게 해서 거래되는 건들도 있기 때문에 어, 세부적인 내용들은 뭐 개별적으로 관심 가진 아파트 일일이 찾아봐야 되는 번거로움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억 단위, 어, 이억씩 막 고가의 아파트들 보니까 전세 가격 이억 단위 한 오억 미만은 일억 정도 하락하는 모습, 그런데 그보다 더 많이 하락하는 모습들 나타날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억 단위의 하락이 주류를 이루는 그런 가운데 그 낙폭이 조금 더 금리 인상 부분이 반영되면서 전세 가격의 낙폭도 조금 더 커지는 모습들도 나타납니다. 전세는 사라지지 않고요. 전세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삼억 미만의 비율은 높아질 것이고 매일 똑같은 말을 이렇게 <laughs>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습니다. 평균 전세 가격, 월세 거래량 하여튼 유월 들어서 뭔가 좀 이상하다. 월세, 월세 시장 혼란스럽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언론에서는 계속 떠들었지만 이 거래량 줄어드는 거 보면은 뭔가 뭔가 다른 시장에는 다른 움직임이 있나 봐요. 언론에서 말하는 것과 다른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산의 거래량이 참 없다, 없다. 그리고 임대 거래도 참 안 된다. 매물의 개수에 비해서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구나. 이런 모습들 위주로 주로 살펴봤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